스무고개가 또 질리지도 않고 또 찾아왔습니다.
헐, 질려요 저는.
일.
룰은 아시죠? 머리에 씌워지는 거. 탭은 제가 알려드리고 질문에서 무슨 아이템인지 먼저 알아내시는 분이 일 점을
예.
아, 예.
얻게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예.
바로 가겠습니다.
예.
다시 돌릴게요. 저 맘에 나오는 거 나올 때까지 돌릴 거예요.
예.
맘에 나오는 건 뭐예요?
마음에 드는 거요. 식료품 탭입니다. 질문은 꾸몽 먼저 갈게요.
정답!
어, 두 턴 동안 얘기 못하는 거 아시죠?
에, 보거!
오케이. 어? 봤지? 솔직히 말해.
<laughs> 진짜 뭐야? 이거 녹화 전에 <laughs> 내 머리에 씌워져 있었거든. 보고 그래서 그냥 말한 건데.
아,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laughs>
네.
아.
이건 컨닝이죠.
컨닝이 아니라 녹화 전에 얘네가 꾸몽 왜 보고 쓰고 있어 이래가지고 왜 보고 있어 하고 뺐단 말이야.
<laughs> 아니 이게
근데 식료품이라 그래서 보고 보이길래 보고라 했는데 왜
<laughs> 자, 일단 역시 연습 게임이에요. 다음 문제 갑니다. 좋아, 이걸로 갈게요. 탭은 도구.
정답.
좀 없는.
어, 마블 정답 진짜 할 거예요?
바로 망원경.
저도 정답 얹을게요 거기다가.
저도 거기다 얹을게요.
망원경이요.
아, 그럼 셋 다 정답이네요.
망원경이요.
와, 셋 다 정답.
와.
와, 와, 다 일 점.
와, 일 점.
아니, 아 뭐야? 아니 왜 마음대로 얹혀? 아 뭐야 그래도 어? 아 왜 멋대로 얹혀요?
와이자.
<laughs> 정답 얹고 그런 거 없는데 그냥 <laughs> 놀린 거예요.
<laughs>
다음 문제 갈게요. 장식 블록입니다. 질문은 파크모 먼저.
장식 블럭은 찍기엔 너무 많다.
아, 먼저
너무
맞아, 너무
<laughs>
많은데?
많아, 너무 많아.
<laughs>
노란 색깔 셜커 상자가 있는 줄 있죠? 거기 위엔가요?
아니, 밑에요.
색이 나눠진 아이템인가요?
아닙니다.
막,
정사각형인가요?
정사각형 아닙니다. 아, 이거 헷갈릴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아 이거 그거네. 아 정답 외치겠습니다. 헷갈리면 하는 게 이거밖에 없네.
네, 헷갈린다는 거에서 힌트를 얻었나요?
어? 비계.
얹을 사람 있나요?
얹을게요.
파크모.
저요.
어, 일단
아니 얹히는 게 어딨어요? 따로 해요 나.
아니,
자, 격렬한 반대리네 얻는 건 다 없고요. 마플님 혼자 정답입니다.
아,
마플님 비계죠. 아니, 이거 뭐라 해야 돼?
<laughs>
정사각형이라 해야 돼? 뭐라 해야 돼, 이거?
이거는 아니지,
정사각형은
그치, 아니지.
아니지 정사각형이.
아니긴 한데
아니라고 하면 너네가 존나 헷갈릴 것 같은 거야.
거기서 힌트를 얻어서 비계 확신 지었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런 제 행동 하나하나가 힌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마플님 뒤에 양털 하나 설치하시고요.
아 왜 이 다 자수정 블럭이냐고. 뭔데 이거?
옆에서 이쁜 소리 나요. 띵.
<laughs> 띵!
<laughs>
전투!
아 정답 가겠습니다.
어, 어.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오늘들? 제 질문 좀 하고 하면 안 돼?
아니 이게 나 진짜 합리적인 이야기를 해줄게.
이게
방어구를 쓴 것도 아니고 검을 쓴 것도 아니고 마법에 부여된 책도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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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서 진짜 제일 넣고 싶게 생긴 거 불사의 토템밖에 없잖아 솔직히.
어.
그래서 정답 불사의 토템.
땡!
아 아니래.
어?
미안.
<laughs> 어, 어, 예.
그럼 정답! 삼지창!
얹을래요?
얻는 거 없다면서요!
<laughs> 삼지창
<laughs> 뭐냐?
아니
정답입니다. 서로 어떻게 보이는가 한번 봐, 보세요.
에?
야, 이쑤시개인데 이쑤시개?
어떻게.
불타고 붙어있는데요 이거?
진짜 왜 이따구로 바뀌지? 파크모야 분발하자.
야, 정답을 맞출 기회도 안 주잖아
아, 맞아.
야, 너도
지금.
아니, 정답을 외치면 되지.
바로 질러 그러면.
자, 마지막 판 삼 점입니다. 삼 점. 자, 파크모님 역전의 기회가 있어요. 이기면 일 등이에요. 이거 안 돼. 이것도 안 돼. 어? 이거, 이거 아닌가?
탭.
탭은 전투?
탭탭탭탭탭탭탭탭. 정답! 이거밖에 없지 않아? 방패.
정답입니다. 방패 어떻게 들고 있나 서로 한번 보시죠.
방패요? 아니 방패를 보고 어떻게 이게
예.
아니
뭔가라고 할 수 있어? 이거는 이상하잖아요.
아니, 잠깐, 잠깐 그런 거예요. 잠깐. 찐찐막 칠 점 갈게요.
아, 뭐야!
오늘 문제가 비교적 좀. 아, 글래시 안 한다면서 가까이 오는 확인하러 왔죠?
먼저 확인하러 온다. 먼저 확인하러 온다. 먼저 확인하러 온다.
확인하러 왔죠?
장식 블록입니다.
노란 색깔 셜커 상자 윗줄에 있나요?
예.
종류가 나눠져 있나요? 담장, 뭐 벽돌 담장 이런 거 나눠져 있잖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안 나눠져 있습니다.
식물인가요?
아닙니다.
정사각형인가요?
네.
근데 왜 모르라 그래?
음, 뭐, 뭐라고요? 꾸몽님.
<laughs> 꾸몽님 옹알이 옹알이 하지 마요.
<laughs>
빨간색 버섯 자루 위쪽에 있나요?
빨간색 버섯 블록 말하는 거죠?
어, 어,
에.
음. 그 아래 있어요.
어, 어.
스컬크도 식물인가?
얘는 아니지.
에이, 저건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은 뭐야, 스컬크 쪽인가? 음, 유성님 정답.
어? 진짜요?
이거 솔직히 유성님이 정답이 아닌데 물어봤을 리가 없어 이거. 정답 스컬크 촉매.
땡.
아.
<laughs>
야, 그거 하나밖에 없잖아! 빨리 질러 뭐해!
비명체.
땡.
아니, 정육면체라고 했잖아!
아, 근데 스쿠카 아닐 수도 있잖아. 지하에서 구할 수 있나요? 고대 도시에서 구할 수 있냐고요.
고대 도시.
안 나와요.
어?
스컬크
어?
안 나온다고?
아니에요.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laughs>
엔더 상자.
어.
정답입니다. 엔더 상자.
엔더 상자가 정육면체예요?
정육면체 아니야?
이게 어떻게 정육면체가 아니에요?
어? 어, 그래? 정육면체?
<laughs>